순돌이 드론은 오래 자유롭게 비행하는 꿈의 드론을 실현했습니다. 짧은 비행시간의 한계를 깬 유선 전원 공급형 드론. 배터리를 유선 전력원으로 전환해 비행시간이 획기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전원이 차단되는 만약의 경우에는 비상 배터리로 즉시 전환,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습니다. 전원 공급이 어려운 야외에서도 이동형 발전기를 이용해 운용이 가능하며 현장 환경에 따라 차량 탑재 또는 지상에 고정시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텐션 릴을 이용해 전원 공급 라인의 엉킴이나 장애물 걸림을 방지했습니다. 순돌이 유선 드론은 배터리 사용보다 유지 비용이 경제적이며 밤낮 가리지 않고 장시간 채공 임무가 가능하기 때문에 재난 현장 서치라이트, 통신 중계, 해양과 산림 야간 수색 등 다양한 산업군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생산해 언제나 신속한 에이에스가 되는 순돌이 유선 드론. 드론의 활용 범위를 무난히 넓혀갑니다.